안녕하세요. 임짱이간다 임성근입니다. 자, 오늘은 경산에 왔어요. 경산. 경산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한식대첩 시즌사에서 우승하신 최정민 누나네 집에 왔습니다. 근데 오늘 저 누나가 좀 오라 그래서 맛있는 거 준다고. 근데 맛있는 거 있는지 없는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. 최정민 어머니의 두 번째 이야기. 뚜란. 어우, 이 누나 기능장이야 또. 멋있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진짜 이게 음식이지. 이게 요리지. 와, 대박. 이게 음식이에요, 이게. 예?
성근아, 이것도 장아찌고 막 성근이 오니까 이 저 밑에만.
뭐. 와, 근데 너무 맛있다.
야, 맛있나? 다행이다. 어쩌든지 많이 먹어라. 나는 앞으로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은 발효 음식이다.
아우, 꽤 어?
가장 이 밥상에 발효 음식이 많이 올라가는 거는 우리 대한민국 음식이다.
아.
굉장히 희망적이지, 우리 음식이.
아, 누나 진짜 발효 음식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것 같네.
근데 <laughs> 아니, 성근이가 또 얼큰한 거 이래가, 아이고 얼큰한 거 안 해주면 저 얼마나.
어, 음.
<laughs> 이거는 아무 짓도 안 하고 새우젓갈 아주 조금 넣고 어육간장만 간을 딱 했어.
얼짱.
이거는 내 방식. 저기 맛이 괜찮지?
미쳤다.
<laughs> 아이 진짜.
아, 진짜. 딱.
성근이 너무 그러니까 가짜로 가는.
아니, 진짜 너무 맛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는 원래 시골 입맛이잖아.
이 김치에는 우리가 농사진 호박, 고구마 이런 걸 삶아서 넣어요.
어, 어,
네, 그러니까 뭐 조미료니 설탕이니 이런 자체가 여기 김치에 안 들어갔습니다. 이런 식재료가 우리 다 농장에서 들어와. 이게 아침에 뜯어가오고 감자 우리 저장해 놓은 거예요.
어, 어, 누나.
우리 영감 줄라고 캐가 완 달래 이거 선거에 왔다고 <laughs> 이렇게 뭐 이런 거 안 먹는 거는 좀 버리고. 제가 촌사람이라 가지고 이렇게 참 촌스럽게 정이 많아요. <laughs> 이게 살 요거트인데 다 떨어져가 요거뿐이고 요거는 자소요.
어, 어우, 누나. 요거 이게 요거트예요, 요거트?
살 요거트.
살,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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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살, 쌀, 쌀.
살 요거트. 살 요거트. 살. 싹, 싹, 예, 살 요거트.
살? 이게
아, 이게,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살.
쌀. 누나 진짜 축하하고 시험 일곱 번 봤어?
돼 있어요. 어, 아니 근데 그때 우리 고수 외전할 때 그때부터 시험을 쳤잖아.
어, 진짜?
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. 그 시험을 딱 이렇게 원서를 내놓고 시험만 치러 가는 거야.
어, 어,
그런데 궁중요리 백팔십 가지 정도를 머리에 다 인지를 안 했으니까 한 가지씩이 굉장히 어렵더라고.
어, 어, 그럼. 이게 육십 점이 커트라인이지.
네네.
근데 내가 처음에 할 때 영 점 오 점 차로 떨어졌어요. 첫 시험을 볼 때.
음, 진짜 잘했네.
아, 대단하시네.
내가, 아니, 그러니까 차라리 빵점 나왔으면 속이 편한데 영 점 오 점으로 떨어지니까. 이게 진짜 이게 사람이 혈, 혈압 올라서 못 살겠더라고. 왜 기능장이 왜 어렵냐면 예를 들어 여기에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일하다 보면 막 묻을 수도 있잖아.
응.
그럼 막 오작이 되는 거야. 저는 세 번째 만에 됐거든요.
어.
기능장이 딱 세 번째 만에 됐는데 나 이거 두 번 딱 떨어지고서 아 이건 사람이 볼 시험이 아니다.
근데 굉장히 빨리 됐어. 두 번 빵점은.
이게 너무 힘들어서.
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. 일주일 밖에 있었어. 뭐 이게 너무 사람이 바쁘니까 뭐 머리가 잉한 거야. 근데 삼색전이 딱 나왔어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뭐 이렇게 쉬운 것도 나오네 이러면서 탁 했어.
어.
근데 삼색전을 탁 붙이려고 보니까 표고를 다 채 썰어놨어. 그 순간에 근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걸 갖다가 못 낸다고 하면 참 이것도 웃기는 일이다. 물론 다른 사람 내를 모르겠지만은 내 자신한테 용서가 안 된다.
어, 어,
그렇게 이렇게 이제 전에 들어간 완자를 딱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채 썰은 표고를 붙였어.
어, 어, 어,
근데 오작은 아니라 하더라고.
어,
그런데 점수가 나올 리가 없지, 그지? 줄 수가 없잖아. 굉장히 적은 점수로 떨어졌는데.
어.
그래서 어, 삼색전을 그렇게 붙인 적이 있어요.
사실 예를 들어서 재료가 딱 나오면 다섯 가지 요리가 나오면 이거 처음부터 배분을 하잖아.
음. 예. 네.
예를 들어서 배추가 이거 두 가지 요리에 들어가는데 크기가 다 다르고 써는 방법이 다르잖아.
음, 음. 예.
근데 이거를 그걸 모르고 해놓으면 다음에 쓸 게 없는 거야.
아, 그래.
사람들 멘붕이지.
우리 한식은 스펙이 이 나이예요. 그 정도 이 나이 연륜을 가지고 거기서 다 채 썰어 놨다고 당황하면 이거 진짜 웃기는 일이잖아. 그래서 그래, 아, 그래. 그래서 이렇게 쫙 갑자기 탁 붙여가지고 이렇게 반찬.